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난 괜찮.
Not enough minerals.
12시 형님은 해드려도
Not enough minerals.
이쪽에. 자, 그러면은
Not enough minerals.
우리 SDK님 어서 오시고요. 일단은 어차피 나는 테란이라 괜찮고 이제 우리 팀끼리 잘 막으면 되거든. 근데 투저그 이상이면 막기 힘들 거고 원저그면 괜찮을 것 같은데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테란은 절대 안 뚫려요. 이거 맞고 하면은 거의 무적이라 봐야 돼서 2풀토네. 2풀 1적. 이러면은 mechanic을 사야겠다 그냥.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상대가 투저그면은 bionic이 전 좋다 마인드인데 이토스면은 mechanic도 나쁘지 않거든요 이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저그 9시인가 본데? 9시가 저그. 일단 올링이네요. 자, 상대가 올링인 거 보니까 누군가 드라를 탔나 보다. 자, 서치 한번 해볼게요.
Insufficient Vespene gas.
다시는 패드네. 이러면 원팩 원스타로 탱크를 좀 갖다 주는 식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12시 zealot은 1시랑 대치만 해주세요. 여기서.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1시는 일단 2게이트. 1시는 부자 2게이트고요. 5시는 패드고, 9시가 올링인가 일단 이러면. 일단 서치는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맞춰가긴 편하거든요 지금은 일단. 자, 9시가 일단 투인링까지. Zealot 천천히.
12 빽빽. 좀 위험하겠는데? 자, 일단은 starport 가면서, 아이고야, 다 막혀버렸네. 상대 움직임이 좋다. 어이씨. 자, 집에서 막아보세요. 집에 수지하시고. 좀 빡세겠는데, 막기가. 그래도 우리 한시 빈집이 잘 들어가서 살기만 하면 괜찮거든. 링 빠졌다. 이러면 막을만 하겠다. 자, 잘 막아봐봐. 안 될라나?
Complete.
버티기만 하면 괜찮거든요, 그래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한시 빈집이 좀 빡세게 들어갔기 때문에, 드라 왜 이렇게 빨라.
Base is under attack.
자, 저 repair 하면서 드라는 제가 막아볼게요. Dropship 좀 빨리 가야겠다. 자, repair 해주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근데 12시 형님도 막기 힘들 것 같은데? 느낌이. 뭔가 지금. Dropship도 찍어봐봐.
Add-on complete.
일단 siege mode 하면서 잘 막아볼게요.
Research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이쪽은 힘들 것 같고. 자, 일단 탱크를 좀 갖다 주자, 3시에. 자, wraith도 하나 찍어주고. 자, 랍12는 한번 상대 드라가 이제 빠졌죠? 자, 오를 한번 습 해주면서 그대로 살려가지고 한번 3시까지 한번 갖다 줘 볼게요. siege mode 해서 이렇게 살려봐봐. 하나만 살려서 갖다 주자고. 3시에다가. 그러면서 이제 저도 bionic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이러면은 갖다 주고 3시 9시 잡아주고 오버. 자, 랍시면 최대한 살리고요.
자, 이제 뮤탈이 뜰 거라서 저도 bionic으로 전환을 할게요, 최대한. 대신 탱크로 지켜주고, 9시 일단 올링이긴 하네. 자, 근데 드라 움직임이 굉장히 좋네요. 일단 커버가 잘 되고 있고요, 상대. 자, 좀 엠백까지 하면서 천천히 해야겠는데. 자, 몰래멀티 가는 드론 잡아주고, wraith로. 자, 추가 탱크도 drop을 해가지고 한번 잡아주면서 다시 견제 한번 넣어볼까? 벙커단 해줍시다. 한신 아둔이네. 자, 다시 견제가 될까? 한번 몰래? 자, 한번 더. 자, probe만 점사, probe만. 자, 일꾼만 최대한 점사. 일꾼은 좀 많이 줄여갖고 할만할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한시도 엄청나게 부여하진 않아서, 아니, 5시도, 1시도 그렇고. 자, 추가 dropship은 찍어줄게요.
Not enough minerals.
다크 대비하면서. 이거 이기려면 내가 봤을 때 나중에 9시를 내가 공략을 해야 되거든?
Need medical attention? Need medical attention?
9시가 아마 탈을 넘어가긴 할 텐데, 빠르진 않을 거라, 탈이.
Research complete. Complete.
자, 탱크 모아주고.
Not enough minerals.
Marine medic 업글을 해야 되는데, 가스가 좀 딸린단 말이야. 자, dropship 한번 다시 찍어가지고, 9시는 spire가 이제 완성되고 있는데, 자, turret도 좀 지어줘야겠다, 더. turret도 좀 탈 대비 위주로 해주고. Dropship은 걸렸네요, 일단은. 자, 이러면 상대가 방어를 좀 잘할 거기 때문에, 자, vessel까지 타주고. 정면을 가야겠는데, 그냥 dropship보다는.
Insufficient Vespene gas.
지금 dropship을 하기에는 상대가 너무 상황을 다 보고 있어가지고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Not enough minerals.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차라리 정면으로 가야겠다.
Insufficient Vespene gas.
아닌가? 9시 노가다 drop 해볼까, 그냥?
Need medical attention?
좀 고민이 되는데? 일단 노가다 drop 해보자, 노가다 drop. 자, 노가다로, 자, 모아볼게요.
지상으로 가면은 좀 뭔가 구릴 것 같아서. 좋아, 다크. 9시에 몰래 drop을 해서.
Need medical attention?
Upgrade complete.
걸렸다. 시댕. 걸려버렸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걸리긴 했는데 괜찮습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잘 싸워주면은 이제 볼 수 있어요, 아직은.
Upgrade complete.
9시로 어그로를 좀 끌어놓고.
Not enough minerals.
자, 계속 가볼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바카닉이기 때문에 싸울만 하거든요? 가끔 있어도. 그러면서 추가 drop도 찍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탱크가 꽤 많기 때문에 싸울만 합니다. hatchery 깨면서 우리 zealot으로 잘 흔들어주고 있고, 그래도. 자, 올라가서
Insufficient Vespene gas.
스캔 끌어줄게요. 다크가 떴죠? 자, vessel까지 올라가서 스캔이 많이 없기 때문에 vessel 좀 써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9시. 자, 탱크는 드라점 사고, 맘에는 zealot 잡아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싸워주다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안 될 것 같네. 이러면은 기술을 돌립시다. 기술을 추가 2drop씩 바꿔가지고 기술을 5로 돌릴게요. 5로. 자, 5로 다시. 일단 한 방이 막히긴 했는데 그래도 막힌 거 치고는 할만하긴 해. 자, 5에 reaver drop까지 왔고요. 좋아요. 그러면서 자, 맘에는 여기 몰래 숨겨가지고 다시 drop. 자, 지금 가면은 막힐 확률이 높으니까 지금 바로 가지 말고, 자, 9시랑 한번 동시에 가볼게요. 동시에 이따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걸렸네. 괜찮. 지금 가자. defensive로 걸어주면서 다시 견제. 자, nexus만 깨볼까? nexus만 깰 것 같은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medic이 꽤 살아있기 때문에 깰만 합니다. 넥점사 하면서, 자, 소모시켜주고요. 드라랑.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드라가 좀 많긴 하지만 이 정도도 괜찮아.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이제는 정면으로 가야겠다. 그리고
Where does it hurt?
여기 멀티도 깼고 상대 추가 멀티를 다 깬 게 좀 크긴 하거든 지금 일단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id someone page me?
일단 탈은 터렛이랑 막아주고요 대충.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자, 정면에 압박 가볼게요 같이.
Base is under attack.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자, 뮤탈은 대충 무시하고.
Ready.
자, 아이고 이렇게 많아 드라. 싸워봅시다 한번. 요것만 잘 싸워주면 할만할 것 같은데 요것만. 뒤에 우리 질럿드라 리버 많거든. 자, 싸울만하죠. 조합이 나쁘지 않다는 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좋아해주면서. 자, 난 9 가야겠다. 저는 9로 돌릴게요, 기술을. 9로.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State the nature of your medical emergency.
Research complete.
자, 9시로 압박. 그러면서 이제 추가 command도 준비는 해야겠는데?
Where does it hurt? Where does it hurt?
자, 추가 dropship도 준비해주면서.
Did someone page me?
자, 한시 냈겠구나.
Did someone page me?
그 와중에. Command 지어주고. 자, 이레디까지 한번 걸어줍시다. 이레디. Dropship 꼬시면서 이걸로 안 부서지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까비.
Not enough minerals.